안녕하세요.
자, 지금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제레미, 데보라. 제가 너무나 보고 싶은 분을 이렇게 만나서 너무 좋아요. <laughs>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저도 좋습니다.
진짜. 네.
네. 사실 제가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약간 메롱인 상태의 크리스찬으로서 궁금한 것들이 이렇게 이슈가 많을 때마다 좀 고민을 할 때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때그때마다 또 이제 맨날 제가 목사님이나 어르신들 막 이렇게 찾아가면서 막 혹은 혼자 막 공부하고 막 이러기는 또 약간 주저함도 있고, 그런데 우리 제레미와 우리 데보라는 너무나 이렇게 문화적으로도 그렇고 성경적으로도 그렇고 제가 어떤 엉뚱한 질문을 해도 이렇게 너그럽게 같이 고민하시고 같이 이렇게 생각을 해주실 것 같아서 내가 이
<laughs>
다 받아줄게.
자리에
<laughs>
지금 막 두서없긴 하지만 뵙고 싶었어요.
음, 음.
이런 질문도 해도 돼요? 하면서 네.
네, 모든 질문이 다 가능하죠. 네.
<laughs>
그럼요.
사실 지금 세대가 모두가 다 메롱이들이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저 솔직히 말하면 가끔씩 이렇게 예배 드리고 나서 어떤 질문이 막 있을 때 가까운 지인들에게 이렇게 아무래도 가족에게 제일 먼저 물어보겠죠.
<laughs>
그러면 저한테 다 하는 말이 딴 데 가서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laughs> 맨날 하도 그런 얘기 많이 들어가지고, 근데 나는 궁금한데, 근데 그 사사기서에서 보면 그 사사기 구약 시대에 보면은 사람들이 자기 좋을 대로 말씀을 이렇게 취사 선택하고 자기 좋을 대로 이렇게 행한다라는 그 말씀을 딱 보는 순간 제가 너무 긴장하게 된 거예요.
아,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라 같이 이렇게 나눠보고 검증하고 이런 생각을 좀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초대해 주셔서 고맙네요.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아유.
네.
<laughs> 네, 오히려 저 함께 이렇게 해주셔서 제가 더 감사해요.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네.
좋습니다. 한번 재밌게 얘기를 해보자고. 뭐 언니 한번 믿어봐. 뭐 이런 마음으로.
<laughs> 네.
<laughs>
<laughs>
함께 신뢰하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공동체 같은. 그러니까 지금 시대가 사실은 이러한 공동체를 잘 묶어줄 수 있는, 되게 멀리 있지만 굉장히 가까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시대여서 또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너무 감사하고 저는 행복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실례합니다.
좋다.
그래서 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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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1, 큐!
성경적 시각에서
그리스도인의 시선으로
세상의 이슈를 소개하는 시시한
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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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또 이렇게 온라인에서 또 만나니까 참 좋네. 응? 덕분에 자주 만나니까 참 좋네.
<laughs>
수다 떨 사람이 있으니까 너무 좋네.
완전 공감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지금 뉴질랜드 되게 늦은 시간 아니에요?
네. 네, 지금 늦은 시간이지만 지금 한국의 시간에 맞춰서 시차 적응 바로 할 수 있는 <laughs> 어떤 그런 예, 10분
감사합니다.
그러게.
안에 시차 적응을 다 끝낼 수 있는.
<laughs>
그러니까 아직 그 서머 타임 안 끝났지?
네, 아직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제 한 4월, 예, 4월까지는 아마 계속 네, 이 시간으로 가고.
아, 그러면 늦은 시간이네 진짜. 음.
네.
음. 오케이. 아니, 그래서 이제 모처럼 우리가 이제 앞으로 뭐 종종 하겠지만 오늘 첫 번째 수다를 떠는 어떤 주제를 생각해 보면서 내가 요즘 최고 핫한, 아직 핫한 <laughs> 싱어게인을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그 싱어게인이 그 무명의 가수들에게 이름을 찾아준다는 컨셉이잖아. 그런 기획 의도를 갖고 만들어서 실제로 옛날에 유명했지만 지금은 사람들이 잘 모르거나 아니면 진짜 무명이었던 가수들을 이제 선별을 해서 그 사람들이 경연을 통해서 자신의 이름을 찾아가고 결국은 자신의 이름을 알리는 그런 프로그램이었는데, 두 사람 다 싱어게인을 봤어?
네, 한국에서 좀 많이 이슈 됐었어요. 예.
네.
어땠어 보고?
저는 사실 이제 처음에 기획 의도 잡을 때부터 좀 얘기 들은 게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함께 작업하는 아티스트도 많이 출연하는 거로 이렇게 기회가, 이렇게 알게 되는 기회가 있었어요. 물론 방송 나오기 전부터. 근데 저는 이제 그 싱어게인이라는 프로가 기존의 그런 오디션, 그러니까 경연 프로랑 기획 의도가 많이 달랐다라는 데에서 되게 메리트를 느꼈거든요. 근데 역시나 방송 후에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이렇게 대중들의 사랑을 받았고 좀 의미 있는 프로그램이지 않았나 싶어요.
제레미는 봤어? 뉴질랜드 있으면서?
저는 뉴질랜드 지금 너무 시대가 좋잖아요. 저희 처음에 여기 이민 왔을 때만 해도 비디오를 열심히 빌려서 봐야 되는 그런 시대였었는데 지금은 너무 쉽게 접할 수 있죠. 네. 그리고 또 유튜브에서 그 중요한 그 클립들을 계속해서 이제 모아두기도 하고 해서 지금 저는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해외에서도 한국과 가까이 있는 것 같은.
그렇겠다. 진짜 나도 이민자들 얘기 들어보면 예전에는 진짜 막 카페 가입하고 막 일주일 후에 따라오면서 보고 그랬는데 지금은 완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잖아. 그치?
네.
<laughs>
거의 실시간이죠.
역시.
하루도 안 가요.
음.
음, 음,
예. 반나절이면은 바로 이렇게 올라와주는 시스템들도 많이 있고 해서.
음, 음, 음,
음. 그 보고 어땠어? 어떤 부분이 제일 좋았어? 제레미는?
아무래도 그 이제 가수들의 그 오디션이잖아요. 오디션이다 보니까 경쟁 구도에 있는 어떤 그런 그 어떤 competition 또 너무 재밌었고 competition에서 일어날 수 있는 좋은 부분들이 또 있잖아요. 또 서로가 열심히 노력하면서 근데 더 좋았던 거는 보통은 그 경연에 나오면은 사람들이 서로 견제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는 또 되게 그 돈독한 어떤 그런 그 competition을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되게 돈독하고 서로 챙겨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되게 되게 따뜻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맞아. 좀 이전의 오디션보다는 나는 오디션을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이전의 오디션보다는 굉장히 좀 나이스하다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 덜 경쟁적이고 좀 서로가 진짜 참가할 때도 경쟁적인 모드가 서로 친구 되는 분위기도 좋았고 또 심사위원들이 되게 막 비판하기 위한 헛소리도 안 하고 되게 여러 면에서 괜찮았던 것 같아. 음.
조이 아까 이게 손 들었는데 그죠? <laughs>
아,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자연스럽게 얘기해 주셨는데 저도 그 출연자들의 경쟁 구도 이런 것뿐만 아니라 저는 그 기존에와 달랐던 것도 매력이 있었고 저는 심사위원들의 그러한 평 그리고 아티스트로서 존중하는 그러한 것도 되게 새로운 포맷이지 않았나.
얘기하고 싶어요.
그 심사위원들 역시 당신들이 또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그전에는 조금은 자극적으로 이렇게 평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지금은 같이 이렇게 고민하는 그런 존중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예, 전반적으로 좀 새로운 그런 형식이지 않았나 싶어요.
나 완전 그 공감하는 게 그 30호가 이제 마지막 결승에서 했었던 게 우리 그 승윤 씨가 마지막 결승에서 그
음.
물이라고 하는 노래를 했잖아요.
진짜,
근데 거기에서 되게 그 드라마도 많이 이렇게 막 했잖아요.
음, 음,
막 이렇게 지쳐 있는 목이 말라 있는 가수의 아니면 어떤 그 젊은 본인의 어떤 그 심경을 젊은이의 이제 심경을 얘기를 하면서 누가 좀 일으켜달라고 했을 때 심사위원 중에 한 분 중에 이렇게 한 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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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종준 오빠, 종준 오빠가 맞아.
이렇게 예, 예, 맞아요. 예, 이렇게 막 일어나라고 일어나라고 이렇게 하시는 게 본인의 그 처음 음악을 시작했었던 때도 이제 기억을 이렇게 하시다 하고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완전히 이해하는 상태에서 그래 일어나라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그런 퍼포먼스들 그 심사위원과의 어떤 그런 교류 이런 게 되게 다이나믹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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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니까.
네.
여러 면에서 되게 화제가 됐고 반응도 너무 좋았던 오디션인데 나는 어쨌든 이 프로그램의 컨셉 자체가 이 무명의 사람들에게 이름을 찾아준다는 컨셉이어서 나는 이것을 보는 내내 그 이름이라는 것에 대한 생각을 좀 되게 많이 하게 됐거든. 그래서 오늘 이제 그런 얘기들을 좀 해보면 재밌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갑자기 궁금한 게 그래서 혹시 제레미나 조이는 본인의 이름에 특별한 어떤 의미나 뜻이 있어? 영어 이름이나 본인의 이름을 하게 된 어떤 계기?
제 이름이 원래는 영어에서도 지금 줄임말 많이 쓰는데 그 이름을 줄여가지고 많이 하잖아요. 로버트 그러면 밥 이렇게 하고,
어.
막, 응,
예, 새뮤얼 사무엘 그러면은 샘 이렇게 하면서 줄이잖아요.
<laughs> 음.
응,
여성으로는 이제 세멘타 그러면은 샘으로 줄이는데 저는 원래 제르마야였었어요.
응.
그러니까 제레미의 긴
아.
아,
버전이 제르마야, 그러니까 예레미야서의
음.
그 예레미야이죠. 근데 <laughs> 저희 원래는 이제 그 드라마도 너무 하고 싶었고,
음. 음.
또 이제 이게 노래를 지금도 너무 좋아하고, 여전히 뭐 종종 이제 곡도 계속 쓰고, 사실 이제 그 뉴질랜드는 그 락다운 기간 동안에 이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제 삶을 다시 이렇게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를 또
아,
<laughs>
예, 그 원하지 않는, 예, 그 강압적인 <laughs> 상태에서 국가가 내려준 싱어송라이터로 살아라. <laughs> 그래서 집에서 이제 곡도 쓰고 그렇게 이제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문화를 가지고서 메시지를 전하는. 근데 제 원래 한국 이름이 그 성운이에요. 윤이 그 성, 이제 이게 이제 거룩하게 말하는 뭐 이런, 그래서 목사로서의 이 목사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이름이 아닌가라는 어떤 그런 것도 있는데, 예.
음, 그러네. 음,
영어로는 어떻게 그걸 표현할 수 있을까 했는데, 뭐 많이들 여기 오면은 뭐 데이빗 뭐 이런 이름들 쓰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르마야 같은 삶을 살고 싶었어요. 네.
음.
음.
아, 그러면 본인이 정한 건가?
짧게 이제,
그 제레마이라는 이름을 쓰겠다고 본인이 픽한 거야?
네, 기도를 오래 했죠. 어떤 이름이 좋을까요?
음,
근데 마음에 여러 가지 이제 이름들이 있다가 불현듯 제레마야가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아마도 divine thing이다 <laughs> 생각하고, 아, 이 아닐까 생각하고, 그때부터 제레마야를 썼는데 이제 너무 그 나이가 들어 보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laughs> 줄여서, 네.
<laughs> 네.
<laughs> 젊어 보이고 싶다.
<laughs>
네, 제레마야.
이름에서부터 젊어 보이고 싶어.
힙해야 됩니다. 이름에서부터 힙해야 됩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음.
조이는 어때? 조이는 뭐 본인의 이름에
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어렸을 때부터 늘 생각했던 건 그냥 이렇게 Rejoice, I say again, Rejoice 그 성경 말씀을 근거해서 항상 이렇게 밝게 살려고 했는데 그 살면서 이렇게 늘 웃고 다닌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때로는 이렇게 비판적인 발언 이렇게 들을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제가 그 삶의 모토가 말씀에 근거해서 그렇게 살았으니까. 그런데 사실 이제 지금은 이제 괜찮아졌는데 제가 좀 어려운 시기가 있었어요. 최근에 한 3, 4년 전 벌써 그렇게 됐네요. 감사하게도 잘 이겨냈네요. 그때 정말 그 rejoice 안 즐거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힘들었는데 그때 그 힘든 시기를 지나가면서 아, 내가 정말 기뻐서 조이, 즐거워서 조이가 아니라 그냥 믿음으로 조이인 거구나라는 그때 감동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 후부터 조이라는 이름을 쓰고 그리고 그전에는 이제 제가 이제 한글 이름으로 활동 다 하고 했는데 그 이후부터는 물론 이제 소속에서는 제 본명을 쓰긴 하지만 작품 활동 할 때는 이제 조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제 스스로 그냥 정말 기쁘지 않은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조이하자라는 뜻으로 그 어려운 때 지나갔었던 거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조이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있어요.
음.
<laughs>
아, 되게 그거 같다. 왜 이스라엘에서 이름을 지을 때 원래 그렇게 짓잖아요. 이게 우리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에서 이름이 되게 중요하잖아. 왜냐하면 어떤 특별한 기억을 자녀의 이름을 짓거나, 그쵸? 아니면 아버지의 이름을 존경하는 의미에서 아버지 이름을 따오거나, 어쨌든 이스라엘 문화에서 그 고대 근동 문화에서 특히 그 이름에 대한 의미가 되게 중요한데, 다들 어떤 의도들을 가지고 이름을 결국은 짓는 걸 보면 사람에게 이름을 가진다는 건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죠? 이름을 잘 짓고 자녀들한테도 예쁜 이름 지어주고 싶어하고 또 어떤 좋은 의미를 가진 이름을 갖게 하고 싶어하는 게 되게 그 이름이라는 거에 담겨있는 특별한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나도 비슷하거든. 나도 성경에서 영어 이름을 이제 지을 때 외국에서 사역을 할 때 이제 외국 사람들 내 이름 부르기 좀 어려워하니까 영어 이름이 필요했는데, 나는 여성 리더십의 대표적인 인물이었고 실제로 데보라란 그 드보라 선지자가 되게 읽어보면 그 사람이 여성으로서 리더십에서도 굉장히 훌륭하고 여러 면에서 정말 본받을 게 많은 사람이다라는 점에서 나도 좀, 아, 이런 사람이 되면 좋겠다는 어떤 일종의 롤모델에서 사실은 갖고 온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다들 약간 그런 이름에 대한 특별한 그런 게 역시 있구나 이런 걸 생각해봤어요. 이건 사적인 다른 질문인데 한국 이름 제레미 같은 경우는 한국 이름으로 불리는 게 더 좋아?
네.
아니면 영어 이름으로 불리는 게 더 좋아?
음. 아, 여기 한인 분들이 저를 한국 이름으로 많이 불러주세요. 이게 여기 그 목사님들, 그리고 동료 목사님들, 사역자들, 분들은 이제 한국 이름으로 이제 많이 부르시는데, 저는 사실 지금 제레미도 제레미로 좀 많이 소개를 했어요. 아무래도 이제 문화를 통해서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니까 그 목사로 소개가 안 될 자리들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레미로 그냥 편안하게 소개를 하고, 그리고 현지에서는 뭐 제레미 이렇게 이렇게 얘기 안 하니까요. 그냥 제레미 이러면서 부르고, 예, 교회에서도 청년들도 다 제레미 이렇게 부르기 때문에 그게 거기에서 약간 뉘앙스는 조금 달라져요.
그치.
약간씩 달라지는데 이렇게 친근함과 그렇지 않은 것의 차이들이 조금씩 있긴 한데 어쨌든 그 제레미라고 부르는 게 지금으로서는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네, 자주 듣다 보니까. 네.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저한테 물어보시려고 한 거죠?
네, 그럼 <laughs> 자연스럽게 얘기해. <laughs> 알아서.
<laughs> 네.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조이라는 이름을 이렇게 딱 내 마음에 딱 결정을 했을 때 저희 가족 그 톡방에 먼저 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부모님께 허락 다 받고 그러면서 조씨네 가문 이키미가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아버지 섭섭하지 않게. 예. 그래서 근데 지금
되게, 되게 그건 무슨 개그야? 그거는 <laughs> 아재 개그라고 하기도 어렵고 <laughs> 줌마 개그도 아니고.
그러니까 아니 왜냐 제가 앞으로 조이킴으로 활동할 거예요. 그렇게 불려질 거예요 할 때 그래도 부모님께서 섭섭해하실까 봐 그래서 네, 그런 먼저 허락을 맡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까 나눴듯이 기뻐서 조이가 아니라 믿음으로서 조이 이렇게 결정하고 이렇게 활동하고자 합니다 할 때 부모님께서 이제 제가 그 어려웠을 때 다 아시니까 그래서 같이 그 마음으로 기도해 주셨던 분들이니까 제 가족들은 그 주변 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제 저한테 이제 김혜진이라고 불러주시는 분들은 이제 사무적인 분들, 물론 혜진아 이렇게 불러주시는 분도 있지만 그러니까 제가 조이킴이라고 말을 할 때 딱 이렇게 두 분류로 어떻게 보면 나눌 수 있죠. 저의 그러한 힘든 과정을 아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과 그다음에 저의 활동이라는 그 작품 아티스트 활동명으로 아시는 분 딱 이렇게 그 차이가 있기는 해요.
그럼 앞으로는 난 계속 조이라 부를게. Hi, 조이. <laughs>
<laughs>
아, 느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조이라는 그 어감에서 오는 느낌도 그렇고
그치.
음, 감사합니다.
지금 말씀하신
그러니까 그 조이란 단어에 딱 기쁨이란 어떤 그런 즐거움이 딱 묻어있는 단어야, 그치?
<laughs> 음, 맞아요.
단어에. 그러니 우리 같은 이렇게 평범한 사람들도 부모님들이 자녀들한테 되게 이름을 좋은 이름, 예쁜 이름 지어주고 싶어하고 또 우리도 우리가 갖고 있는 이름에 특별한 의미가 있고 또 사람들한테 불리고 싶은 이름이 있잖아. 지금 우리가 말한 것처럼. 그런데 이름을 만약에 자기가 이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이름이 불려지지 않는다라는 건 진짜 어떤 느낌일까? 이런 생각을 사실은 내가 그 방송을 보면서 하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자기 이름 가수인데 자기가 이런 이름 음악을 한 사람이다라는 걸 알리고 싶은데 사람들이 이제 아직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 이름을 내지 못한 상태잖아. 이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리지 못한 이런 사람들의 느낌은 어떨까 이런 가끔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저 지난번에 조이 먼저.
조이는 그, 응, 응.
<laughs> 네.
아니, 얘기해, 얘기해.
아, 괜찮아요. 예. 아, 사실 이 방송 말고 전에 또 타 방송에서 몇 호로 사람들을 분류했었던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응. 아, 그래?
예, 이성을 만나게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죠?
<laughs>
기억나시죠?
<laughs> 와, 나는
그죠? 기억나시죠?
매칭,
다른 음악 프로그램을
예.
매칭.
생각했는데.
예. 아, 그 매칭 프로그램이었었잖아요.
<laughs>
되게 유명했잖아요, 한참.
아, 어.
근데 한참 저도 보기는 했는데, 이렇게 뉴질랜드에서 한참 재밌게 봤었어요. 근데, 처음에 사람을 번호로 매긴다는 게 이게 사실 번호라고 하면은 이제 랭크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랭킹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맞아, 맞아.
순위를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저는 그 랭킹을 뜻하는 건 아니었지만 그러한 형식으로 번호로 사람을 매긴다?
응.
이게 조금, 예, 어감이 조금 안 좋더라고요.
응. 응.
그리고 사람이 분명히 이름이 있을 텐데, 이제 그 이름으로 불려지지 않고 무슨 무슨 호로 불려진다라고 했을 때도 사실은 조금 어딘가 모르게 저희 이렇게 디테일하게 생각하진 않아요. 더 디테일하게 생각하지 않았지만 조금 불편한 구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지 그랬는데 결국에는 사람의 이름에 대한 거였던 것 같아요.
응.
네,
응.
그거랑 연결,
그래서 또 좀 더, 예, 예, 좀 더 진지하게 얘기를 해보면은 사실은 여러 가지 그 나라에 대한 것들도 조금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이름이 없는 나라, 본인의 나라를 잃게 됐을 때의 상황들이 보통 그런 상황이겠고, 그래서 또 이름이 없이 우리 예전에 이제 노예로 있었던 우리 한국의 우리 어머니들 또 이제 그런 분들 할머니 할아버지들, 증조 할머니 할아버지 뻘 되시는 분들이 김아무개 박아무개 이렇게 불려주셨단 말이죠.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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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생각할 때 참 예, 그거 진지하게 생각하면 진짜 좀 마음이 무거워지는.
음. 음.
제가 너무 제 이름에 너무 충실하게 살고 있는 게 아닌가.
맞아. 왜냐면
<laughs>
<laughs> 네, 막 슬퍼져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막 눈물을 흘려야 될 것 같고 막 그래요. <laughs> 네, 진짜로.
아니 맞아.
네.
왜냐면 되게 잘 말해준 게 그 우리 일제시대 때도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름을 그냥 특히 여자들 같은 경우는 아들은 좀 귀했지만 여자들은 이름 없이 그냥 아무렇게나 이름 붙이고 뭐 1순위, 2순위 진짜 그런 이름 되게 많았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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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렇게나 이름 붙이고 그냥 진짜 번호 매기듯이 하는 사람도 많았고 또 그다음에 또 일제시대 때는 실제로 우리가 이름을 뺏겼던 시절이 있었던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있는 이름을 쓰지 못하고 이름을 뺏기고 억지로 일본 이름을 썼었어야 되는 그 창씨 개명했던 시기도 사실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름을 뺏긴다, 내가 내 이름으로 불리지 못한다라는 것은 사실 되게 존재 자체, 단지 이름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존재를 부정당하는 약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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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감.
그래서 그게
그 뮤지컬 레미제라블에서도 보면은 장발장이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수감자 되면은 수감번호로 부르잖아요. 뮤지컬
음.
맞아.
넘버에서 보면은 Who am I 그 노래 엔딩에서도 보면은
아.
맞아.
2460 하나 막 그러면서 레미제라블에서 그 장발장 그 노래 막 샤우팅할 때 막 우리가 와 감동 먹고 하는데 그 절절함, 예, 자기의 이름을
맞아. 맞네.
음.
수감 번호를 부르면서 오히려 거꾸로 자기의 이름으로 불려지고 싶어하는 그런 자유를 갈망하는 그런 게 반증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어요.
음.
지금 얘기 듣다
음.
음.
보니까.
음. 음.
아니 그래서 사실 생각해 보니까 그런 의미에서 아까 제레미 나도 동감하는 게 사람의 이름을 누구 30호, 27호 이렇게 부른다는 거 사실 나 되게 좀 이상했는데 근데 생각해 보면 그 사람들이 이제 결국은 그거를 번호를 뜨고 자기 이름을 공개한다는 컨셉을 사실 그거를 통해서 자기 이름을 마침내 드러낸 거니까 그 사람들이 그 자기 이름을 밝힐 때 그 가수들의 심정에 되게 어땠을까 약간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
음. 음. 음.
물론 거기선 컨셉이었지만 실제로 무명이었던 가수들이 자기 이제 이름으로 자기 이름으로 노래를 하는 그 시점에 그 사람들의 심정은 어땠을까?
음.
약간 이런 걸 되게 생각해보게 되더라고.
음.
사실 아까 조이한테 물어보고 싶었던 게 그거였지. 이제 조이는 그쪽 일을 하니까 그런 이제 소위 말하면 무명 가수들 이제 뭐 연습생 시절을 겪고 뭐 무명을 하면서 이렇게 하는 시기들 사람들 많이 봤을 거 아니야. 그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의 어떤 심정이랄까? 약간 뭐 어려움이랄까? 그런 것들을 혹시 본 적이 있는지 약간 궁금하네. 그 직접 우리가 그 사람들을 겪은 건 아니니까.
어, 근데 저는 지금 이렇게 약간 논점에서 벗어날까 봐 좀 조심스럽게 하는데 자기 이름이 무엇이고 그 이름에 맞게 사는 삶이 중요하지 이름이 알려지고 덜 알려지고는 사실 삶의 가치랑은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은 들어요.
음.
그러니까 사실 이번 싱어게인에서 좋은 취지는 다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기회를 준 것, 그리고 노래가 평가 대상이라기보다는 존중하고 함께 즐기는 것이다라는 것은 메시지를 준 거에 대해서는 저는 되게 공감을 하지만 이 싱어게인의 한계성은 결국은 기존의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가지 못하는 한계성이 있거든요.
음. 음.
바로 저는 그게 바로 또 유명과 무명의 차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결국은 지금 또 다시 1, 2, 3등 위주의 그러니까 방송이나 혹은 음악 프로그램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그 한계성은 벗어나지 못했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그 맥락으로 볼 때 저는 이제 질문해 주신 내용에서 보면은 연습생을 통해서 데뷔를 했던 어떤 아티스트가 있다 할지라도 그 아티스트가 유명하건 안 유명하건의 문제보다는 얼마나 그가 처음에 뜻하고자 했던 그 활동을 계속 건강한 가치로 지금까지 하고 있느냐 안 하느냐, 앞으로도 할 것이냐 아니냐, 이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요.
맞아. 음. 아, 나 진짜 공감한다. 왜냐하면 사실 나도 이제 결국 그 부분이 사실 난 제일 걸렸던 부분이었거든. 그러니까 취지가 좋은 것도 알겠고 그 덕분에 진짜 약간 뭐 무명했던 사람이 실제로 알려지는 계기는 됐으니까. 그리고 이제 좀 약간 잊고 있던, 아니 뭐 사람들이 잊고 있더라 좀 나는 다 기억하고 내가 좋아하는 가수를 나왔길래 아니 저 사람 저기 왜 나왔지 그런 사람도 있었지만 어쨌든 뭐 다시 한번 모든 가수들이 자기의 이름을 재조명받을 수 있는 기회를 줬다는 점에서는 물론 좋은 의미일 수 있지만 나도 바로 그 부분에 되게 공감을 하는 것 같아. 왜냐하면 이승윤 씨가 딱 그 얘기를 하더라고. 그 이승윤 씨 노래 중에 그 무명성 지군이라는 노래가 있잖아요. 그 사람이 거기서 이미 그 프로를 나가기 전에 만들었던 노래 중에 그런 가사가 있더라고. 아니 누구나 이름이 있는데, 그리고 인터뷰에서 여러 번 얘기하더라고. 사람은 누구나 이름이 있는데 저 사람이 조금 더 반짝인다는 이유로 그 사람한테는 이름이 있다, 유명하다라고 얘기하고 분명하게 이름이 있는 사람에게 무명이라는 딱지를 붙인다는 건 너무 슬픈 일이다 얘기하는데 나는 그 부분에 너무 공감을 했거든. 그리고 결국은 이 프로그램도 무명과 유명, 단지 인기를 얻었다는 이유로 그 사람은 유명한 거고 이 사람들은 무명하다라고 말하고 번호를 붙였다는 건 사실 그게 사실 지금 저희가 말한 것 같은 그런 한계점이고 약간 어떤 뭐랄까 그냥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어떤 그런 프로그램의 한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사실 누구나 이름 갖고 있잖아. 그리고 우리도 얘기했지만 각자 이름은 다 의미를 갖고 있고 되게 소중하잖아. 그치? 그런데 그거를 단지 덜 반짝거리고 덜 유명하고 이름이 덜 났다고 해서 그 사람의 이름을 무명하다, 없다, 이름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나도 들더라고.
근데요, 교회에서도 유명한 아티스트 찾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
<laughs>
음.
아, 나 진짜, 나 잠깐만 이 얘기하면 우리 방송 되게 길어지는데 괜찮겠어요? 감당할 수 있겠어요? 나 지금 할 얘기 많은데. <laughs>
<laughs>